한국 영화 집으로 2002 집으로 는 도시에서 자란 7살 소년 상우와 말도 못하는 외할머니 사이에 조용하고 따뜻한 교감을 그린 영화입니다. 엄마가 일자리를 구하는 동안 시골 외할머니 집에 맡겨진 상우는 낯선 환경과 투박한 시골 생활에 불만이 가득합니다. 외할머니는 말도 없고 글도 모르지만 그런 손자를 묵묵히 보살피며 정성껏 돌봅니다. 상우는 외할머니의 구식 방식이 마음에 들지 않아 투정과 짜증을 부리고 장난으로 외할머니를 괴롭히기도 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며 상우는 조금씩 할머니의 사랑과 희생을 깨닫기 시작합니다. 말없이 손자에게 닭을 잡아주고 고장난 장난감을 고쳐주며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아낌없이 내어주는 외할머니의 모습은 아이의 마음을 서서히 움직입니다. 상우는 처음에는 몰랐던 진짜 사랑과 가족의 의미를 알게 되며 변해갑니다. 영화의 마지막, 도시로 돌아가는 버스 안에서 상우는 할머니에게 처음으로 편지를 씁니다. 할머니, 아프지 마세요. 나중에 꼭 돈 벌어서 전화기 사드릴게요. 그 짧은 글귀는 아이의 성장과 외할머니에 대한 깊은 정을 담아 관객들의 눈시울을 적십니다. 집으로 는 대사보다 침묵과 시선, 행동으로 마음을 전하는 영화입니다. 소외된 세대 간의 벽을 따뜻하게 허물며 누구나 마음속에 간직한 할머니에 대한 기억을 떠올리게 만드는 잔잔하지만 강렬한 감동의 작품입니다.